그만 좀 해요. 머리가 터져버릴 것 같아요. 아버지가 한마디 하면 엄마는 화내고 두 번은 싸우는 게 재미 같잖아요.
마주칠 때마다 세상에서 제일 더러운 걸 보는 눈빛이에요. 내 친구는 모두 글렀다고 하고 내가 좋아하는 건 모두 반대만 해요. 아버지가 딸한테 술집 여자 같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버지가 말이에요.
그 말이 진심이라고 생각하니?
그래요. 아니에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게 진심이 아니었다고 해도 그렇게 대하는데 어떻게 해요? 모처럼 계획을 짰어요. 아이들이랑 부활절 기념으로 동시상영 영화를 보기로 했었거든요. 전 기분이 좋아서 새로 산 드레스를 입고 방에서 나왔어요. 아버지가 날 보자마자 내 목을 잡고 립스틱을 마구 지웠어요. 입술에 불이 난 것 같았어요. 그런 집에서 어떻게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새벽 1시까지 밤길을 쏘다녔니? 남자를 구하느라고?
아니요, 무작정 쏘다녔을 뿐이에요.
그런 식으로 아버지한테 복수하려고 했니? 아버지한테 더욱 가까이 가고 싶어서 말이야. 그렇게 하면 아버지의 관심을 끌 수 있다고 생각한 거지. 이치가 그렇지 않아?
전 누구하고도 가깝게 지내고 싶지 않아요.
집으로 돌아갈 생각은 있는 거냐? 전화번호를 불러봐. 아버지한테 데리러 오라고 전화해주마. 정말 집에 돌아가기 싫으면 여기 있어도 좋고 어머니가 데리러 오실 거다.
엄마가요?
엄마가 받으셨어.
아버지한테 전화해주기로 하셨잖아요.
잘 가라, 주디. 앞으로 말 잘 들어.
모두 못 믿어.
나도 아버지 사랑해요. 내가 불만을 갖고 있는 건 아버지를 괴롭히기 싫지만 미워지면은 아무튼 난 이렇게밖에 행동할 수가 없어요. 아버지가 한 번만이라도 엄마 코를 납작하게 눌러줬으면 좋겠어요. 그럼 엄마도 기분이 좋아져서 바가지 긁지 않을 거예요. 아버지는 엄마한테 당하는 게 좋은 걸까요? 두 여자한테 꼼짝을 못해. 난 분명히 말하는데 아버지 같은 겁쟁이는 절대 안 될 거예요.
촌다?
내 머리 꼭대기 계시는군요.
그럼.
어른이 되면 다 저렇게밖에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나도 모르겠지만 별 수 없나 봐.
얘들 몇 살이야?
모른다, 왜?
수준이 하도 유치해서 그래.
<laughs> 녀석 난해하네. 역시 뭔가 달라서 좋았어.
맞았어.
<laughs>
잘 봤어. 귀여운 데도 있지. 나보고 그러는 거냐? 나 들으라고! 닭소리!
그래.
나중에 후회하지 마라.
안 해.
너 뭐야? 어? 취미 활동이 싸움 구경이냐?
웃겨.
또 경찰서에 가고 싶어서 이런 것들하고 어울려?
애쭈.
말썽 일으키고 싶지 않아.
그럼 칼로 해볼래?
칼질은 불량배들이나 하는 짓이야.
누가 싸운댔냐? 싸우는 게 아니고 실력을 한번 구경해보자는 거야. 일종의 내기라고. 예, 칼 하나 줘라. 이렇게 건드리기만 해. 떨 거 없어. <laughs> 왜 그래?
별거 없어. 아, 기대 이해한데. 투사 정도 되면 이 정도야 애들 소꿉장난 아니야? 역시 촌딱이었구나.
말 함부로 하지 마라!
하하, 덤벼! 자, 그래, 덤벼, 덤벼! <laughs> 촌딱 같은 녀석 실력을 보여줘. 내 단추 하나만 떨어뜨리면 우리 클럽에 끼워주마. 가능성이 있겠어.
그렇게 소원이라면 상대를 해주겠어! 한 판 더 해볼 생각은 없겠지?
한번 시작했으니 끝을 봐야 될 거 아니야. 어서 받아.
칼싸움 말고 다른 걸로 도전해. 이런 거 취미 없어.
아, 그럼 저 밀러타운 절벽 아니야?
아니.
아니, 그 절벽? 버즈, 그건 너무 위험해. 오늘 밤 네 똘마니 녀석하고 차를 타고 와. 우리도 차를 타고 갈 테니까 8시에 만나자.
좋지.
병아리 경주를 하는 거야.
재밌겠는데. 좋아.
병아리 경주 해본 적 있어?
그래, 왕년에 좀 했었지.
모든 결정은 신중하게 내려야 하는 거야. 한 번 실수가 큰일이 될 수도 있는 건데 함부로 행동을 하면 되겠니? 하기 싫은 일인데 안 할 수도 없는 거라면은 이쪽 저쪽 이득을 잘 따져보고 나서 결정을 해야지. 자, 어디 보자.
그럴 시간이 없어요.
시간을 만들어야 해. 요점 정리를 해보고 머리를 짜자. 그래도 묘안이 안 떠오르면은 남의 충고도 좀 구해보고.
남자로서 피할 수 없는 일이라면요.
아, 글쎄, 뭐 그럴 때는.
아버지, 간단하게 대답을 좀 해주세요. 못 나오게 붙잡으시겠어요?
치, 내가 언제 널 말린 적이 있었니? 넌 지금 한창 좋은 나이야. 10년이 지나고 돌이켜보면은 너도 지금이 좋았다고 생각할 거야.
10년 후가 아니고요. 지금이에요. 지금 결정해야 돼요. 도와주세요.
네가 지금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을 하고 있는지 보여줄 길이 있으면 좋겠구나. 먼 훗날 어른이 돼서 돌이켜보면 네 스스로도 웃음이 나올 거야. 심각할 필요가 없는 일로 이렇게 심각했던 것이 말이다. 너만 겪는 일이 아니야. 사내 애라면 누구나 다 거쳐야 하는 과정일 뿐이라고. 나도 너만 할 때 그랬어요. 뭐 너보다 한 살 위였던가. 치!
자신 있지?
흙이나 한 줌 집어줘. 이봐 투사! 주디가 신호하면 절벽으로 곧장 달려가. 먼저 내리는 자가 촌딱이 되는 거야. 알겠지?
주디, 나도 해줘.
뭘?
나도 흙 한 줌만 달라고. <laughs> 버즈 어딨니?
저래.
버즈는 죽었어.
네가 버즈를 죽였어!
내가 이 일을 저질렀어요. 밀러타운 근처에 있는 높은 절벽 아시죠? 예?
그럼 알지.
내가
거기서 이상한 사고가 났다더라. 아까 뉴스 시간에 사고 현장에 나왔어.
그랬어요.
뭐라고? 아니, 네가 언제...
아, 왜 그랬는지 묻지 마세요. 내가 훔친 차로 그랬어요.
정말 잘하는 짓이다. 넌 엄마 괴롭히는 게 그렇게도 재밌니?
아니, 그럴 뜻은 없었...
얘가 뭐가 되려고 이러죠?
얘기를 좀 들어봐.
들어보나 마나 뻔해요.
듣고 싶지 않은 거예요. 엄마는 어떻게 되든 복잡한 얘기 듣는 게 싫은 거예요.
네가 어떻게 되든 내가 얘를 낳다가 죽을 뻔한 거 당신 아시죠? 이런 소리 듣려고 내가...
조용히 해요. 좀 들어봅시다.
아버지, 명예 때문에 피할 수 없다고 했죠? 아까요, 촌딱이라고 놀렸어요. 촌딱으로 살아야 돼요? 난 그럴 순 없어요.
나가지 않으면 걔들 얼굴을 어떻게 봐요? 차 두 대를 훔쳤어요. 버즈랑 나랑 경주했던 애요. 걔랑 한 대씩 나눠 타고 전속력으로 달리다가 절벽 바로 앞에서 뛰어내리기였는데 난 뛰어내렸고 버즈는 내리질 못해서 죽은 거예요.
끔찍도 해라.
털어놓지 않으면 못 살 것 같았어요.
다 털어놨으니 마음을 편히 가져라.
내가 고민하는 건 그것 때문이 아니라고요. 아버지, 난 왜 하는 일마다 이렇게 말썽이 되죠? 그게 괴로워서 매일 술에 취해서 돌아다닌 거라고요. 아버지를 내 일에 끌어들이고 싶진 않지만 도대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론을 내렸어요. 없는 배짱을 부리고 용감한 놈이 제 버텨도 자신은 속일 수 없는 거라고요, 아버지.
그래, 철들었구나.
겉으로는 아무리 강해 보여도 실제로는 그렇지 못하다고요. 난 강하지가 못해요.
그렇지 않아. 넌 아무데도 잘못되지 않았어.
겁과 속이 타는데 어떻게 끝까지 좀 듣고 말하세요. 오늘 일에 대해서는 아버지도 책임이 있는 거라고요. 경찰서에 가서 내 책임이었다고 말을 할 거예요.
그건
안 된다,
피할 생각
안 돼.
절대로.
누가 본 사람이 있니?
전혀 없어요.
네 번호판 본 사람이 있어?
다른 애들은, 응? 다른 애들도 있었잖니.
말게 뭐야, 몰라요.
그 애들은 자수 안 할 거다.
남들이 뭐라도 어쩌 상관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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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요.
그런데 왜 너 혼자 책임진다는 거야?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내가 너희 생각을 존중하지 않는 건 아니다마는
아니, 또 설교하시게요? 이런 때 당신 설교를 듣고 있어야겠어요?
당신과 같은 생각을 말할 거니까 가만히 있어요. 인생을 이상으로만 살 수는 없는 거야, 짐. 날 죽이려고 하다가 누가 칭찬을 쓰라니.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만 칭찬 안 하시겠죠?
내 말을 더 들어.
아버지만 그럴 거예요. 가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 절대로 경찰서에 가면 안 된다. 다른 애들도 많았는데 너 혼자 책임을 질 필요가 어딨어?
난 내 책임만 생각하면 돼요. 남 따질 게 뭐가 있어요? 엄마, 나랑 똑같은 아이가 조금 전에 죽었어요. 그런 일 없었던 척하면서 태연히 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잘못한 걸 알고 되풀이하지 않으면 되는 거야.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니? 뭐하러 굳이 네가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런 법이 어디 있어요? 아버지, 사람이 거짓말하면 못 쓴다고 하셨죠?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취소한단 말은 하지 마세요.
취소할 필요도 없어. 일부러 나설 건 없단 말이야.
그게 선한 거짓말인가요?
나이를 먹어봐. 그럼 너도 알게 될 거야.
어른이 된다는 게 고작 그런 거 배우는 거예요?
우리가 도와줄게. 또 이사를 가면 돼.
사람 이상하게 만들지 마세요, 엄마.
왜 뚱딴지 같은 소리야? 우리가 왜 이사를 가?
그걸 내 입으로 말해요?
또 나 때문에 이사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시겠죠? 네?
아, 아니야, 아니야.
엄마가 겁이나 피하면서 내 핑계를 대잖아요.
내가 언제 그랬니?
나 때문에 이사한다, 이웃 때문에 이사한다고 안 그랬어요?
내가 언제?
엄마의 엉뚱한 핑계 때문에 질렸어요. 엄마, 난 한 번만이라도 똑바르게 살아보고 싶다고요.
여긴 우리의 성이야. 영원히. 손님, 성이 마음에 드십니까?
좋소.
멋져요.
대단히.
아주.
이 정도면 이번 여름 동안 빌려도 괜찮을 것 같소이다.
절 따라오시죠.
그냥 빌려서 잠깐 사용하겠어? 아니면 아예 사버릴까?
당신이 결정하시죠.
아우, 그렇지.
네.
알았어.
하지만 예산 초과는 안 돼요.
아, 비싸지 않습니다. 한 달에 겨우 300만 달러인 거려.
뭐요?
기죽지 마세요. 제가 절약하고 저금하고 손톱이 닳도록 일을 할게요.
아, 신혼부부도 좀 봐주시지요.
그래요. 그걸 깜빡 잊었네. 다른 방은?
애들 방이요. 이쪽으로 오십시오. 애들은 엄하게 길러야 해요. 안 그러면 버릇이 없어지거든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옳은 말씀이에요. 울 땐 얼마나 짜증이 난다고요. 마구 울어댈 땐 말릴 방법이 없어요. 당신은 알아요?
강아지처럼 때려서.
놀이방은 집에서 뚝 떨어져 있어서 아주 쾌적하죠. 자녀가 있으시다면 더욱 이 집이 쓸모 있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애들은 마음대로 놀 수 있고요.
아, 지하 놀이방이군.
애들을 여기다 가둬놓으면 안 보고 살 수도 있어요. 타이를 필요도 없고.
타이르다뇨?
아, 애들한테 타이르는 어른도 있어.
명령하면 되지.